맞지?
네.
그런데 컴퍼스로 길이를 길이를 잰다고. 자, 컴퍼스로 길이를 잰다는 건 뭐냐면 여기 선분이 하나 에이비가 있거든. 있으면 컴퍼스를 벌려. 알겠지? 컴퍼스가 어떻게 구성돼 있지? 컴퍼스가 요래가지고 요래 구성돼 있지. 컴퍼스가 한쪽에는 뭐인데 뾰족하게 뭐 되는데, 그렇지, 핀이 돼 있지. 한쪽에는 뭘 꽂대? 어, 연필 같은 꽂는다.
연필.
맞지? 그러면 이거 벌리잖아.
네.
근데 컴퍼스가 허물허물하지 않, 않는다고. 싸구리 컴퍼스는 이게 빨리 허물허물해지는데 컴퍼스는 딱 벌린 만큼 있잖아. 고정이 되게 돼 있다. 그럼 길이를 잰다는 건 뭐냐면 콤파스를 벌려가지고 있지. 콤파스를 벌려가지고 이렇게 고정시킨다. 그럼 이거 들고 있잖아. 들고 이게 고정이 된 채 들고 있잖아. 이 벌리는 벌리는 걸 갖다가 뭐라 한다고? 길이를 잰다 이렇게 표현한다. 재서 옮긴다고 돼 있지. 맞나?
네.
그럼 여기서 한번 옮겨보자. 자, 길이가 같은 선분의 작도. 이게 제일 기본이거든. 무슨 말이냐면 원래 준비된 책에 있잖아. 책에 요래 선분 에이비가 있다고. 이걸 갖다가 공책에다가 있잖아. 공책에다가 요걸 그대로 였다가 한번 옮겨. 알겠나? 그러면 준비물이 뭐 있어야 되냐면 요 공책에는 이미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자로 있잖아. 자로 직선을 끈다고. 알겠지? 어, 무한정 끊는 건 아니고 적당히 끊는다고. 직선 위에 요 직선 위에다가 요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이쪽에 옮길 거거든. 맞나?
네.
그러면 봐봐. 일단은 준비물이 뭐냐면은 공책에다 미리 준비해놔라. 자로 직선 긋고 점을 하나 꼭 찍어놔. 이렇게. 알겠지? 이 점을 필한다. 됐나? 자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잔다는 느낌이 드는데. 자, 한다. 콤파스로 있잖아. 길이를 재, 콤파스를 이용하여 에이비 길이를 잰다. 요 표현이 나오면 콤파스를 벌린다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네. 네.
콤파스를 이렇게 이렇게 벌린다. 한쪽에는 핀, 한쪽에는 뭔데? 연필이 부딪히게. 그럼 이걸 가져와 가지고 있잖아. 이쪽으로 그대로 오는 거야. 이 컴퍼스를 그대로 가져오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봐봐. 또 요런 용어 많이 쓰거든. P를 중심으로 이런 용어 많이 쓰거든. 뭐라고? P를 중심으로. 뭐를 중심으로 하면 거기다가 핀을 꽂겠다 이 말이야. 요 콤파스 그대로 가져왔지. 맞나? 아, 한쪽에는 뭔데? 연필이 있겠지. 맞나? 여기 이제 뭔데? 살짝, 살짝 왔다 갔다 해야지. 이거 바로 탁 찍을 수는 없거든.
네.
어, 조심스럽게 탁 찍을 수도 있지만 뭔데? 얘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원을 살짝 살짝 그려봐야 된다. 그러면 뭔데? 교점이 생기거든. 그 교점을 Q로 한다는 거야. 알겠나?
네.
그럼 그대로 옮겨진 것 같지 않니? 맞지? 피큐 길이가 뭔데? 에이비 길이하고 같겠나 다르겠나? 같지. 콤파스 벌린 걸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했겠. 알겠나?
네.
근데 그 표현을 뭐라고 쓰냐면 봐봐. 반지름 길이가 에이비 원을 그려 이런 표현을 쓴다고. 이 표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 이 콤파스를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P를 중심으로 하면 뭐를 중심으로 하면 여기다 핀을 딱 꼽는다니까. 콤파스 꽂고 있다. 여기 손잡이 있지. 원을 살짝 살짝 그려준다고. 맞나? 그러면 이 원을 그려준다는 건 뭐냐면 사실은 뭔데? 반지름 길이가 얼마인 셈인데 여기 있는 거 그대로 가져왔으니까 반지름 길이가 에이비인 셈 아이가 에이비. 그래서 그 표현을 쓴다니까. 반지름 길이가 에이비인 원을 그려. 이 표현이 어, 여기 있는 콤파스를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원을 살짝 그려주는 표현을 반지름의 길이가 에이비인 원을 그린다 이런 표현을 쓴다. 그리고 요 직선은 뭔데? 요 직선은 원래 아까 뭔데? 맨 처음에 뭔데? 자로 직선을 긋고 그 위에 P를 잡는다 이래 돼 있지. 그 직선이라고 아까 맨 처음에. 맞나? 교점이 Q가 된다. 맞나? 그래 되면 선분 에이비가 같은 피큐가 작도된다. 완성이 됐다 이 말이야. 이해되나? 그 다음 그 다음 요번에는 그 다음 거 조금 어렵 좀 긴장해야 된다.
왜요?
어려우니까 조금 어려워.
네.
긴장해라고. 크기가 같은 각의 작도 이렇게 돼 있거든. 자, 본다. 이게 조금 어렵다. 두렵다. 우리가 한 방에 이걸 알아줘야 되는데.
자, 심호흡을 한번 하고. 자, 목적이 뭐냐면, 자, 우선 이거부터 익히자. 뭐냐면, 요 각이라는 이것도 있지. 각. 각 에이오비 이것도 이제 하나의 도형이다. 도형. 놀랍게도. 너희들은 도형하면 뭔데? 삼각형이니 사각형이니 이것만 도형인 줄 아는데 각 이것도 이제 하나의 도형이다. 또. 알겠나? 그 다음 표현 봐봐. 요거죠. 우리가 점이 있을 때 양끝이 정해져 있으면 그걸 뭐라고 하지 우리는? 어, 선분이라지. 그런데 요 표현 있지. 이래 돼 있는데 뭔데? A가 있는데 B 있는 점을 살짝 지나쳐. 그럼 이건 뭐가 되지? 반직선이 된다니까. 반직선. 알겠나? 어, 반직선 표현 어떻게 쓰는데 이래 된다. 맞나? 그러니까 이 각이란 도형은 두 개의 반직선이 두 개의 반직선이 이루어진 도형이라니까. A라는 뭔데? 반직선이지. 오비라는 뭔데? 반직선이라니까. 그래서 요 도형을 이제 각이라는데 각의 크기는 어디를 의미하냐면은 요 부분 있지, 요 부분. 어, 요 부분을 갖다 각의 크기란다니까. 그럼 우리가 뭘 작도를 할 거냐면, 자, 봐봐. 원래 원래 이제 이거 뭔데? 책에 책에 이렇게 돼 있는 걸 무슨 말인지 알겠나?
네.
책에 이렇게 돼 있는 걸 공책에다가 이렇게 옮겨 보겠다 이 말이야. 요 각의 크기가 같은 걸
네.
맞나? 요 각을 요, 요, 요 크기가 같게끔 여기다 옮겨 오겠다 이 말이야. 우리 목적이. 알겠지? 봐봐. 미리 경고한다. 일, 이, 삼, 사. 사 번까지 오면 일 번에 뭐 했지? 기억 안 난다. 미리 경고했다. 사 번까지 내려오면 일 번에 뭐 했지? 기억이 안 난다고. 자, 여, 이거는 뭐이다고? 책인데 효빈이 공책에다가 효빈 공책에다가 여기다 뭐 온다? 이 각의 크기 같은 요 각을, 각 자체가 뭐라고 했지? 도형이랬지. 각의 크기 하면 뭔데? 이거 부분이지.
네.
어, 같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합동, 아니 겹쳐지게끔, 겹쳐지게끔 똑같이 겹쳐지게끔 그리겠다 이 말이야. 됐지? 자, 한다. 시작한다. 자, 뭐냐면 여기에 찍혀있는 점은 있잖아. 방향을 나타내주기 위해서 점이 찍혀있기 때문에 이 점들은 이제 뭔데 별 소용이 없고 있잖아.
네.
어, 이 그럼 쌤 이 점 왜 찍었는데, 어, 이 각이란 도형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를 나타내기 위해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반직선 오에이와 반직선 오비로 이루어진 각입니다. 각이 뭐다? 도형. 됐지?
네.
그러면 봐봐. 처음엔 좀, 그러니까 이 점을 너무 의식하면은 좀 쓸데없는 짓 한다는 느낌이 든다고. 자, 뭐 무슨 말이냐면, 자, 점 O를 중심으로, 뭐를 중심으로 하면 있잖아. 뭐를 중심으로 하면 뭘 명심해야 된다? 콤파스에 핀을 꼽는다. 알겠지? 뾰족한 부분. 맞나? 그렇게 받아들이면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콤파스를 사용하는 거랑 요, 요, 요 수학 문제에서 뭔데 사용하는 용어가 다르기 때문에 좀 외워야 된다고. 어, 집중한다, 집중. 그럼 봐봐. 이거 어려워해서. 자, 봐봐. O를 중심으로. 그럼 콤파스를 여기다 핀을 갖다가 어떻게 한다? 꽂는다고. 맞나? 그럼 적당한 원 한다는 건 뭐냐면 그냥 네 임의대로 있잖아. 벌리고 싶은 만큼 적당하게 좀 벌려야지. 확 일자로 딱 펴는 애들 있어. 그 미친 애들이야. 그래서 적당하게 벌려가지고 있지. 콤파스 갖고, 어? 콤파스 갖고 적당히 벌려가지고 있지. 여기 원을 이렇게 그린다고. 여기 원. 어떻게 하는 건지 알겠나 지금? 콤파스에 핀을 꽂고 연필 해가지고 맞나? 여기 원을 끈다고. 원을 끄면 뭔데? 반직선 오에이하고 오비하고 만난 점이 있겠지. 그 점을 각각 뭐라 하겠다는 거야? 씨디라 하겠다. 맞나? 이 점 C라고 D라 한다고. 저 봐봐. C는 요 표시는 뭔데? 방금 한 거라니까. 적당한 크기의 뭔데? 콤파스를 벌려가지고 여기 핀을 꽂아가지고 처음 이거 뭔데? 적당한 크기의 원을 그랬다니까. 그 점을 뭐라 한다? C하고 D라 하겠다고. 만나는 교점. 교점은 만나는 점이지. 됐지, 여기까지? 이게 이제 일 번이라고. 맞나? 그 다음에는 뭐냐면은 P를 중심으로. 뭐를 중심으로 하면 한다? 핀을 꼽는다는 거지. 그럼 효빈이 공책에는 뭐 어떻게 돼 있냐면은 피큐라는 반직선이 이미 미리 꺼놨다니까. 준비해놨다니까. 여기에다가 뭔데? 이 각 크기하고 하나의 직선만 더 있으면 각이란 도형이 완성되겠지. 하나의 반직선만 있으면 하나의 도형이 완성되겠지. 맞나? 어, 요 공책에다가. 자, 어떻게 한다? 방금 있지. 방금 요거 끄었던 콤파스를 크기를 흐트리지 않고 크기를 그대로 유지해가 핀을 갖다 여기다 꽂아가지고 있지.
네.
원을 사사사 그어주겠다고. 맞나? 그 만난 점이 있겠지. 맞나? 그 만나는 점. 봐봐. 이거는 어디에 있는 건데? 이거는 어디에 있는 건데? 책에 있는 거고. 이거는 뭔데? 효빈 니 노트라니까. 맞나?
네.
그럼 봐봐. 핀을 꽂고 있지. 여기에 끄었던 이 원 있지. 이 원. 그 크기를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어떻게 하는데? P를 중심으로. 아직까지는 뭐가 되냐면 요 오 번이라는 게 없거든? 오 번이라는 게 없고 있지. 어떻게 돼 있냐면 봐봐. 이렇게 돼 있다. 효빈이 공책. P, P, Q라는 뭔데? 반직선이 준비되어 있거든. 이 공책에. 요거 그렸던 콤파스를 가지고 뭔데? 여기 핀을 꽂아가지고 있지? 그대로 그려주겠다고. 어, 원을 그려. 그러니까 뭐라냐면은 반지름 길이가 오씨인 원을 그린다. 이 표현을 쓴다니까. 봐봐. 이 콤파스 그었을 때 있지. 반지름 길이가 뭔데? 오씨잖아. 오씨. 오디고. 맞나? 이거 그렸던 콤파스를 가지고 핀을 갖다 여기 꽂아가지고 뭔데? 반지름이 오씨. 이거 그대로, 이거 그대로. 요거 그었던 원 그대로 여기 옮겨가 핀을 꽂아 여기 그려준다니까. 그럼 여기 뭐가 생기겠는데? 교점이 생기겠지? 그 교점을 뭐라 한다? X라 한다. 이래. 여기는 뭐다? 효빈이 공책이다. 맞나? 자, 그 다음부터 이해가 안 된다. 봐봐. 콤파스를 이용하여 길이를 잰다. 어떤 길이를 재냐면 책에 와가지고 있잖아. 책에 와가지고 있지. 책에 와가지고 이거 씨디지, 씨디. 씨디 한쪽에는 핀을 꽂고 한쪽에 연필이 닿게끔 있잖아. 콤파스를 걸려가지고 살짝살짝 원을 그려준다고. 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를 요쪽에 옮기려고 그런 거야.
네.
알겠나? 그 표현이 뭔데? 콤파스를 이용하여 뭔데? C와 D 사이의 거리를 뭐 어떻게 한다? 잰다. 이렇게 하는. 그럼 이 콤파스를 가지고 어디다가 네 노트에 가져와야 된다니까. 맞나? 네 노트에 가져와가지고 어디 어떻게 한다? X를 중심으로, 중심으로 한다면 뭐, 뭐라고? 핀을 꽂는다 이 뜻이야. 핀을 꽂아가지고 뭔데? 요 길이 요, 요거만큼 벌려놓던 이 콤파스를 가지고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어떻게 한다?
네.
여기 핀을 꽂아가지고 있지? 어, 원을 그어준다고. 원을. 맞나? 원을 그어주면 아까 그어준 원하고 있잖아. 만나는 교점이 생기거든. 그 교점을 뭐라 하냐? Y를 한다니까. Y. 그리고 마지막에 뭔데? P하고 Y만 이어주면 있잖아. 요각 크기하고 요각 원래 크기가 같아지는 각이, 각이 뭐다? 도형 작도된다. 자, 한 번 더 해야 된다. 자, 머릿속에 한번 싹 정리해봐라. 한 번만에 알아듣기 힘들고.
근데 이거 찍고 있는 거 맞죠?
어?
이거 저 영상 그거 하고.
어, 어, 왜? 중국말 같나?
아니요, 아니요.
다시 자 순서대로 해볼게. 준비된 것부터 먼저 해볼게. 준비된 거. 자, 준비된 거. 이거는 뭐다? 책의 원본. 원본. 이건 뭐다고? 원본. 맞나? 그 효빈 공책에는 뭔데? 피큐라는 반직선이 그려져 있다니까. 알겠지? 그럼 여기다가 번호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 자, 봐봐. 이 원본인데, 이게 원본, 이게 원본, 이게 원본. 원본이 무슨 말인지 알지? 어, 원래 되어 있는 거. 이걸 갖다가 지금 하고 있는 여기는 어디지? 효빈 공책. 알겠지?
네,
자, P란 점 찍고 Q라, 피큐란 반직선을 그었어.
네,
자, 일 번. 자, 여러 개 그려놔 놓고 해보자. 순서대로.
네.
자, 여러 개 그려놔 놓고 해볼게. P, Q, P. 자, 그려놔 놓고 해볼게. 똑같아. 똑같은 거다. 알겠지? 자, 맨 첫 번째 뭐 하는데? 원본에다가, 원본에다가 적당한 크기의 뭔데? 적당한 크기의 콤파스를 그려, 어, 그렇지.
오늘
원을 그려주지.
오늘 그
이게 이제 이게 그려준 거라니까. 이거는 뭐에다가 했다고? 원본에다가 했다니까. 원본에다가. 어, 원본에다가 요 콤파스 원을 그렸지. 그거 벌린 걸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어떻게 한다? 머리 만지지 말고 집중. 머리 만지지 말고 집중. 요거 콤파스 이거 그렸던 걸, 이거 그렸던 걸 그대로 뭔데? 요쪽 가져온다니까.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는데? 원을 그려준다니까. 이렇게. 맞나? 이거 그린 거하고 똑같은 거다. 맞지? 그러면 느낌이 어떻는데? 요 콤파스 같은 길이면 이 길이하고 원본에서 요 길이하고 어떻는데?
같아요.
어, 같겠지. 맞나? 이게 이제 원을 그려주면 뭔데? 이게 반지름이 되거든? 딱 집중해야 되는데. 요게 반지름이 된다고, 요 반지름. 맞나? 근데 여기 원 그릴 때 표현을 어떤 표현을 쓴다? 반지름이 오시인, 반지름 길이가 오시인 뭔데? 원을 그린다. 여기다 그린다, 이 말이야. 됐나, 여기까지? 그 다음 세 번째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한다? C와 D 사이 거리를 잰다고. C 원본에다가, 아니, 원본, 원본에 C하고 D가 있잖아.
네,
이 거리를 잰다는 말은 뭐다? 콤파스를 벌린다 이 뜻이야. 맞나? 벌려가지고, 벌려가, 뭐 한쪽에는 핀이 있고 한쪽에는 뭐가 있었겠는데? 연필이 있었겠지. 맞나? 거리를 잰다는 표현이 살짝살짝 이렇게 원이 살짝살짝 그려져 있다. 알겠나? 요 콤파스를 가지고, 봐봐. 아까, 아까 요 원을 그렸을 때 요 교점을 뭐라 하냐면, X를 한다 했거든. X를, X를 한다는데. 요 거리를 잰 이 콤파스를 가지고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핀을 여기다 꽂아가지고 있지? 어?
네,
가져와가지고 여기 적당한 크게 원을 그린다니까. 맞나? 그러면 얘 특징이 뭔데? 얘 특징이 요 길이하고 뭔데? 요 길이가 같겠나 다르겠나? 요 길이 어 그대로 가져와서 같겠지. 맞나? 그럼 이 교점이 생기겠지. 맞나? 어, 이 교점을 뭐라 하냐? Y를 한다니까. 맞나? 그래가지고 뭔데? 마지막으로 요 P점하고 Y점하고 어떻게 해준다? 이어준다니까. 됐나? 다시 또 해보자. 봐봐. O를 중심으로 뭔데? 적당한 뭔데? 원을 그려. 이래 돼 있지. 어떻게 한다고? 콤파스 벌려가지고 뭔데? 원을 살짝 그어준다고. 그어줘가지고 C하고 D를 하겠다고.
네.
알겠나? 그럼 요거 그렸던 원을 어떻게 한다고? 여기다 핀을 꽂아가지고 어떻게 한다고? 똑같이 원을 그어준다고.
네, 똑같이 해요.
맞지? 똑같이 그어주는 거지. 똑같이 그어주는 거지.
그러면 어떤 특징이 있냐면 여기 원을 끌어주면 요 길이하고 이제 오씨 길이하고 전부 다 길이가 다 같다니까. 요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알겠나? 그럼 이 교점을 뭐라 하겠다는 건 X를 한다니까. X. 어, X를 한다. 그 다음 잘 봐라. 요 뭔데? 요 놈의 뭔데? 씨디 길이를 잰다. 이 표현은 뭐라고? 콤파스를 벌려가지고 있지. 맞나? 살짝 살짝 원을 그어준다는, 원을 좀 그어주는 게 길이를 잰 거라니까 이거. 맞나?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한다고? 이걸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어떻게 한다고? X를 중심으로 어, X에다 핀을 꽂아가지고 뭔데? 원을 이렇게 그어준다니까. 그럼 교점이 있는데 이 교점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 일단 이 점은 있잖아. P로부터 거리, 거리, 거리가 P로, P로부터 요 거리지, 요 거리. 맞나? 이 거리가 원래 원본에 있던 이 거리하고 같은 점 아이가. 그리고 뭔데? 요 점의 특징이 우리 요 길이를 재가지고 있지. 어, 여기 원을 그려줬거든. 원을 그어줬거든.
네.
그럼 요 길이가 뭔데? 원래 원본에서 요 길이하고
네.
알겠나? 그러니까 뭐, 뭔데? 봐봐. 요 C라는 점을 여기 막 복사해서 옮겨놓은 거랑 마찬가지라. C라는 점의 특징이 뭔데? C라는 점 특징. 원래 원본에 C라는 점 특징. O로부터 C까지 길이 요 길이지. 요 길이하고 뭔데? 요 길이 같겠지. 그 다음 요 길이 여기다가 옮겨와줬다 이가. 그러니까 요 길이하고 뭔데? 요 길이가 어떻는데? 같다니까. 맞나? 그러니까 요 점이 요거 P랑 이어주면 있잖아. 요 각을 원본에 있던 요 각을 옮겨준 거라니까. 자, 삼백십오 번. 몇 시간은? 어, 요, 요거만 풀자. 봐봐. 각 X, O, Y와 크기가 같고 반직선 피큐. 그러니까 여기 목적이 뭐냐면, 음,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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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또 하나의 도형이랬지. 맞나? 이 각의 크기가 같은 뭔데? 같고, 같고, 반직선 피큐? 반직선 피큐를 한 변으로 하는, 한 변으로 하는 각을 작도하는 과정이다. 이래 됐거든. 자, 이게 뭐라고 원래? 원본. 알겠나? 여기다가 뭔데? 이게, 이게, 이게 뭐지? 이게, 이게 뭔데? 이게 원본이고, 맞나? 그 다음 뭔데? 요게 뭔데? 효빈이 공책. 됐지? 자, 한다. 우리는 요 크기가 같은 걸 갖다 요 공책에다 옮기는 거야. 알겠어? 그럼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이 워딩을 좀 익히셔야 된다고. 워딩을. 자, 워딩 따라 한번 해보자. 자, 봐봐. O를 중심으로 해가, O를 중심으로 해가, 아까처럼 뭔데? 적당한 원을 콤파스를 벌려가지고 꺼주지. 어, 만나는 점을 뭔데? 반직선 오엑스, 오와이하고 만나는 점을 A하고 뭔데? B를 한다. 됐지? 그 다음 뭔데? 그 다음에는 이 원을 그렸던 콤파스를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네 공책에다 여기다 핀을 꽂고 그대로 똑같이 그려준다고. 아직은 이 직선이 없다니까.
네.
어, 그어준다니까. 그러면 뭔데? 그 표현을 어떻게 쓰냐면 반지 요게 있는 걸 그대로 옮겨왔다는 표현을 요거 원 그을 때 어떻게, 어떻게 했는데?
네.
반지름이 요게 되게끔 원을 그어줬거든. 알겠나? 쌤은 표현을 어떻게 했냐면 요 원 그어줄 때 콤파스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한다, 한다는 그 표현을 요런 식으로 표현한다니까. 반지름 길이가 얼마인가? 오에이. 어, 반지름이 오에이. 오에이는 원을 그린 표현은 뭐다, 뭐라고? 아까 요거 그렸던 원을, 요거 그렸던 콤파스를 그대로 여기다 그려주겠다는 표현을 요 표현으로 쓴다니까. 됐나? 그러면 피큐하고 교점을 뭐라, 뭐라 돼 있는데 지금? C, C라 돼 있잖아. 어, C라 한다 이래 된가. 됐나? 그 다음 콤파스를 이용하여 뭔데? 에이비 길이를 잰다. 이 표현은 어떻게 한다고? 콤파스를 어떻게 된다? 벌려가지고, 맞지? 이 벌린 걸 그대로 뭔데? 콤파스 이래 벌렸으니까 요게 반지름이 되거든. 요게. 알겠나? 콤파스는 항상 벌리면 한쪽은 핀이고 한쪽은 있잖아. 연필이잖아. 한쪽 연필이면 이 벌린 요, 요게 있잖아. 반지름이 된, 된다니까. 반지름. 항상 여기다 핀 꽂고 이 원을 그으면 뭔데? 이게 반지름이 되는 거지. 됐나? 그러면 뭔데? 요, 요거 요 길이를 쟀던 콤파스에 살짝 꺼졌을 때 요걸 콤파스 그대로 가져와 가지고 뭔데? 어, 그렇지. C C를 중심으로 한다. 여기다 핀을 꽂겠다 이 뜻이야. 그리고 반지름 길이가 아까 뭐였는데? 요거죠, 요거, 요거. 어, 반지름 길이가 뭔데? 에이비라고 써. 에이비 원을 갖다가 뭔데? 삭삭삭 그려주겠다 이 말이야, 원을. 그러면 맨 처음 빨간색하고 파란색 교점 생기지? 어, 그 교점하고 뭔데? P하고 뭔데? 이어줌 있잖아.
네.
어, 네 공책에 이거, 이 크, 각의 크기하고 똑같은 게 각이 작도가 된다. 그럼 작도 끝난 거라. 모르겠나?
왜 이렇게 많아요?
한번 마지막으로 요약 정리할게. 일 번.
에이, <laughs> 아니에요.
어? 어, 집에 가.